어, 아이고.
네, 약간 여기가 너무 끝 요건 아직 내부 논의, 논의 중에 있는데 어, reward로 알고 계셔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엠브이피에게는
그리고 오늘 어, 진행될 디자인은 여기 왼쪽 디자인을 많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개해드릴게요. 어, 메인 꽃으로
꽃꽂이 해본 적 있어요? 아, 진짜요? 집에 사놓는 건 좋아하는데 배우는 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
응.
꽃 자주 사세요?
꽃 그냥 짜잘하게 한 단씩 사가지고 꽂아놓거든요.
써야 돼요.
응.
그래서
무서워.
아주 짧게 자르신 후에
하얀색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고 얘 약간 거베라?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요런 데를 다 이제 잘라서 마디마다 쓰시면 되거든요.
네. 음.
요런, 요런 식으로 요렇게 꽂아도 예쁘고, 얘는 조금 짧게 뭐 요런 식으로 꽂아도 예쁘고.
네. 이렇게 찍을까요? 맞아요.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또 행사는 다 마무리됐고 이제 좀 정리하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는 제 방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샵 사이다의 옷을 입고 샵사이다 첫 번째 서포터즈 발대식에 다녀왔습니다. 오, 축하해주세요. 어, 외투 벗은 샵사이더 제품 두 가지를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 리본이 이렇게 있고요. 위에도 여기 리본 있어요. 어떠세요? 좀 이 도트 좀 귀엽지 않나요? 이 펌킨 스커트도 되게 러블리한 느낌이 강해서 봄에 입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봄에도 뭔가 블랙을 놓으실 수 없는 사람들 딱인 것 같고, 이 무늬만 도트 무늬로 바꿔줬을 뿐인데 되게 사람이 러블리해 보이고 뭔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서포터즈 어, 발대식에 가서 음, 되게 재밌었어요. 오늘 되게 재밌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열두 명의 한 분 한 분이 다들 스타일이 어쩜 겹치는 중첩되는 게 하나도 없이 다들 정말 너무 매력있고 개성있고 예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저는 좀 이렇게 입었는데 누구는 되게 화사하고 마치 인간 벚꽃 같은 그런 분들도 계셨고, 누구는 되게 와, 딱 봐도 와, 진짜 완전 그냥 모델 그 자체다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았고, 어, 저 사람 완전 공주 아니야? 아, 대박. 너무 멋지다. 내적으로 계속 이러면서 <laughs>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여기서 플라워 클래스를 했어요. 아무래도 우리 공주공주, 공주들이 참석한 자리이기 때문에 자리를 좀 마련해 줬는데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잠시만요. 저도 처음 해봐요. 제가 집에 꽃을 사놓는 건 좋아해요. 지금도 그래서 꽃이 있어요, 집에. 이렇게 꽃을 이렇게 꽂아놓거든요. 꽃꽂이는 제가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꽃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처음 치고 나름 나쁘지 않게 만들지 않았나. 보이세요? 제가 이 꽃을 되게 좋아해요. 마가렛 말고 이 조그만한 애들, 마 뭐였는데? 마... 아무튼 이 꽃을 되게 좋아합니다. 원래는 열두 시부터 네 시 정도까지 잡혀 있었는데 세 시? 한 두 시 사십 분에서 세 시 사이에 끝났어요. 그래서 남은 시간은 뭐 했냐? 우리가 어, 네트워킹 시간을 좀 가졌어요. 서로 좀 대화도 하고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엄청 재밌는 시간을 너무 가졌고요. 어, 다들 직업도 되게 다르고 다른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같은 직업이셔서 되게 반가웠던 분도 계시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음, 이거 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다음 이 모집할 때 한번 열심히 지원서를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어, 가니까 그 피크닉 가방 이 놓여 있었어요. 인당 하나씩 이거를 선물로 다 주셨어요.
필름 카메라가 있습니다. 저 후지 필름 색감 되게 좋아하는데 후지 필름 주셨어요. 너무 기분이 좋아. 아까 몰랐어. 너무 무슨 요술봉 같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수제사탕. 이것도 수제사탕. 사진이나 뭐 여러 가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귀여운 앨범 같은 걸 주셨어요. 핑크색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트? 러브 스티커가 있네요. <laughs> 이 파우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에 비어있고 그냥 파우치만 주신 줄 알았는데 샵사이다의 액세서리들이 한껏 들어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액세서리류를 또 주셨어요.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탁 써주면 진짜 너무 예뻐서 기절입니다. 제가 키링을 참 좋아하는데요. 가방에도 키링이 달려있어요. 짜자잔. 키링을 또 주셨지 않겠습니까? 너무 예뻐요. 빨간 색깔 하트. 핀. 보라색. 너무 예뻐요. 오묘하게. 네온 모양 집게핀. 귀여움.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너무 예쁜데요? 배지도 이렇게 주셨어요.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것들을 챙겨주시고 되게 오늘 감동의 하루네요. 샵사이다 덕분에 정말 많은 인플루언서 분, 패피들, 공주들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종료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